자, 여기 무선 리모컨을 가지고 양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리모컨 off, on, off. 자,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얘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거는 무선 모듈이고요. 자, on, off, off, on, off, off, on, off. 아주 편리합니다. 자, 일단 오늘 틀어놓고 제가 작업하겠습니다.
예쁘다. 한국 가수는 던져준 거지. 나는 김호도야.
<laughs> 무선 리모컨. 아까 무선 리모컨으로 작동했는데 아주 잘 작동하던데.